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말씀입니다. 8장 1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제가 가진 신약 성경은 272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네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아주 귀중한 말씀이죠. 오늘 이 고린도전서 8장 말씀을 가지고 지식에 사랑을 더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의과대학에서 이 탑을 다투는 두 사람의 정형외과 레지던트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두 학생이 서로 경쟁 관계에 있다 보니까 어떤 경쟁을 했는가 하면은 처음 본 이 환자의 외관 증상을 보고 자, 저 사람은 어떤 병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맞추기를 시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기 진료실 끝에서 한 사람이 쫙 걸어오는데 허리 이쪽을 잔뜩 움켜쥐고 이렇게 걸어오는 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한 학생은 아, 저 사람 보니까 관절염을 가지고 있네. 또 한 학생이 보니까 아니지, 저 사람 분명히 디스크 증상이 있어. 이렇게 해서 가까이 왔는데 그 옆에 어린 간호사가 있다가 아저씨, 화장실은 저쪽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유머이기는 하지만은 우리가 많은 지식이 있고 또 뭘 아는 채 해도 정말 우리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을 수 있다 하는 그 말씀을 해주는 그런 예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우상에게 바쳐졌던 이 제물을 먹어도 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서로 의견의 대립이 있었어요. 성도들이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자기들이 가진 어떤 지식과 신념 때문에 서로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 본문 1절을 보니까 이렇게 바울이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하다고 이렇게 번역한 영어 성경을 보니까 puff up이라고 돼 있어요. puff up. 이게 좀 부풀어 오른다, 뭐 자만심으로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내가 아는 한 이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고집, 또 자신이 가진 어떤 신학적 논리 때문에 자기 스스로 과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의견 일치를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문제 하나 가지고 여러분, 교회가 이때까지 나눠지고 쪼개지고 막 교파가 나눠지고 이렇게 해왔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런 문제 하나, 작은 문제 하나 때문에 교회가 계속 분열되고 와서 수많은 그 가지가 지금 쳐 있는 것이 이 기독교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신념에 대해서 양보를 안 하려고 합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그것이 또 굉장히 귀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을 포용하지 못하는 작은 일 때문에 분열되고 아픈 그러한 일들로 전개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죠? 살아계신 그 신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에 대해서 자유하기 때문에 그깟 돌멩이 같은 그 우상 앞에 두었던 그 제물, 그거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떤 이런 사람들은 신전에 가서 고기를 자유롭게 먹기도 하고 또 시중에 유통되는 우상에게 드려졌던 그 제물을 사가지고 집에 와서 꺼리낌 없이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부류 사람들은 야, 아니야, 아니야. 다니엘을 봐라, 다니엘. 우상 앞에 드린 음식을 거부하지 않았냐. 우상에게 드려졌던 음식 먹으면은 우리의 영이 바로 그 우상하고 연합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우상에게 드린 음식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둘 다 일리가 있는 견해죠. 근데 바울은 너희가 알고 있는 지식이 둘 다 틀린 것은 아니지만은 완전하지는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식이 완전해지려면은 사랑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 심중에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참 지식으로 인도하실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 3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지식에 답이 있지 않고요, 그것을 한 차원 좀 뛰어넘어서 사랑의 눈으로 문제를 봐야 어떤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우상의 제물에 먹는 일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유가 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네, 바울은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실체가 없는 거다. 그 아무것도 아니다. 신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고 분명히 성도들에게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이 또 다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모든 음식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바울은 이 우상의 제물, 이거 먹을 수 있다. 우리에게 이런 거 먹을 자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편을 일단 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사람들은 강한 양심을 가진 사람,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성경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가 이 고기를 먹기에 끄림칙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먹으면 꼭 죄 짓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 다른 사람이 먹으니까 아, 이거 괜찮나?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 눈치 보면서 자기 믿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그렇게 항상 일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약한 양심을 가진 사람 혹은 믿음이 약한 사람이라고 성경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여러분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 주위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우리 주일날 우리 전교인 야유회가 있지 않습니까? 피크닉이 있는데 앞으로 목장별로 또 야유회도 가시고 또 뭐 그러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목장 가시면요, 시원한 맥주를 갖다가 담아가지고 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강한 양심을 가진 분들은 만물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뭐 이런 거 한 잔 먹는다고 뭐가 문제가 되냐고 이렇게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 성도들이 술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저렇게 믿음이 좋아 보이시는 분이 저렇게 한 잔 하신다고 하니까 나도 해도 되나? 그냥 같이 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14장 23절이 이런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좀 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여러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자신의 믿음은 안 먹는 게 옳다고 생각이 드는데 다른 사람의 행동을 눈치 보며 따라하다가 이 자기 믿음을 거스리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자기 양심을 더럽히는 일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또 이것이 성경에서 죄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무엇이든지 좀 끄림칙하시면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를 보시기보다 그 행위를 하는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쉽게 생각하고 그런 행위를 하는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 별로 기뻐하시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거기서 스탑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애매하고 판단하기 어려우실 때가 있겠죠. 그럴 때는 내가 하는 이 행위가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님, 하늘에 계신 그 우리 하나님 되신 예수님 말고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고 우리와 똑같은 환경에서 살아가시면서 그 시험을 견디고 사셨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멈추셔야 된다는 거죠. 이건 너무나 중요한 우리의 삶의 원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곳에 밑줄을 쫙 그으셔야 돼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사항입니다. 그런데 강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사람들이 자기 믿음대로 가진 그 자유를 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면은 다 오케이일까요? 근데 이것이 정답이 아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11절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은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자유가 있지만은 이 약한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운다. 이 말씀의 뜻이 바로 이것이죠. 우리 지체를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거 고기 덩어리 하나 더 먹는다고 우리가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또 안 먹는다고 해서 뭐가 우리가 어떻게 잘못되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바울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 그것을 알아라. 이렇게 고린도 성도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기만 문제이겠습니까? 교회에서 어떤 분은 좀 능력이 있고 재력도 있으시고 이런 분도 계시죠. 그래서 보석도 사고 명품도 사고 또 자기 몸도 치장하고 이렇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유죠. 그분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혹시 내 주위에 어려운 다른 지체들의 마음을 생각해서 좀 내가 더 절제하고, 나는 자유가 있지만은 절제하고 수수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랑이, 그런 배려가 나에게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굉장히 귀하게 보시는 것이죠. 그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 바울이 그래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유한 사람이지만은 음식 때문에 형제들이 실족한다면은 이런 류의 고기는 영원히 내가 먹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지식으로 따져서 내가 행동할 것이 아니라 사랑을 기준으로 내가 행하겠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우리가 때로 사랑이 없는 지식과 신념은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시험에 빠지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들에게 옳은 말을 한다고 해서 그 듣는 사람이 감동받고 자기 행동을 고쳐나갈까요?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오히려 원수됩니다. 원수. 우리는 옳은 말이라도 그 말에 사랑을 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더해서 전해야 그분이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지식에 사랑을 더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용어 중에 디아포라라는 단어와 아디아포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좀 어려운 단어죠. 디아포라라는 말은 성경에 명백하게 말하고 있는 삶의 규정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너 간음하지 말라, 이러한 그 규정을 디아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명확하게 말하지 않기 때문에 성도들이 임의로 할 수 있도록 남겨진 영역이 있는데 이것을 아디아포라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오늘 넥타이는 내가 무슨 색깔을 멜까? 점심은 무엇을 먹을까? 주일 예배는 몇 시에 드릴까? 사실 이런 것은 우리 자유에 속한다는 것이죠. 어떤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삶은 사실은 이 아디아포라의 영역에 속한 것입니다. 성경에 규정되지 않은 것들이 우리 삶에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정말 많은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아디아포라의 영역들을 모두 내 마음대로 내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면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계명에 순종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겠죠. 그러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고 하는 이 아디아포라의 영역에서 우리가 그냥 우리가 결정해서 임의대로 자유로 이렇게 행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기쁘지도 않고 기분 나빠하시지도 않고 또 아무 감정도 없고 평가도 없고 그냥 중립적으로 지켜보시기만 하실까요? 이 말씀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다 내 자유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않는다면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행위는 다 우리가 생각하고 결정해서 합니다. 성경에서 명백하게 하신 말씀은 누가 보더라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공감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론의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우리 삶의 비중의 10%, 20%그 정도 될까요? 성경에서 규정하지 않는 삶이 우리 삶의 한 80%는 될 거예요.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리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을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30년도에 미국의 그 장로교회에서 술을 마시는 것이 아디아포라의 영역이냐 아니면은 마시지 말라고 하신 말씀도 있기 때문에 이게 디아포라의 명백한 규정으로 보아야 되는 것이냐, 여기 대해서 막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각자의 주장이 다 다른 것이 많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의 이 음주 문제를 아디아포라의 영역, 우리가 뭐 자유로 마셔도 좋다, 이런 것이다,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자유에 속하는 영역으로 보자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술을 마신다고 생각하면은 마셔도 좋습니다. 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힘입어 술 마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마실 수 있으면은 여러분 마셔도 좋습니다. 그런 것이죠. 제가 30년 전에 저희 부부가 다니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김장환 목사님이세요. 다 아시죠? 예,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이 제가 나요. 당시에 그 문교부 장관을 하시던 민관식 장관님이라고 계셨어요. 이분을 전도하려고 우리 김 목사님께서 애를 많이 쓰셨는데 이 장관님이 유머도 잘하시고 굉장히 짓궂은 분이세요. 그래서 그 김장환 목사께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김 목사께서 맥주 한잔 하시면은 내가 교회 갈게요. 그래서 장관님 정말 약속하신 겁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맥주 한 잔을 그 앞에서 원샷을 바로 하셨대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이분이 정말 약속대로 교회에 나오셨어요. 근데 이런 맥주 한 잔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셨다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속일 수가 없어요.
아디아포라 영역이라는 것이 신학적인 논리로 만들어낸 허상이지 우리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이 여러분 하나님과 분리되고 아무 의미가 없는 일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은 작은 것 하나까지도 또 사랑으로 이웃의 지체들, 내 가정의 남편과 아내들, 자식들 다 포함해서 그 지체들을 위해서 실족하지 않게끔 사랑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십니다. 먹고 마시는 것까지도요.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분을 힘입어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의 100%를 원하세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우리의 마음과 생각 100%를 전부를 주님께서 원하시지, 일정 부분은 네가 내 이야기대로 하고 이런 것은 네 마음대로 해라, 이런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절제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축복하실 걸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참 많은 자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의 대부분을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고 또 결정해서 살아가도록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의 심중을 보고 계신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지, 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내 자유와 욕심대로 살아가는지, 혹은 내 형제들의 약함을 생각하고 절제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생각과 폭이 너무 좁고 또 자기 중심적이었다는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더 넓혀주셔서 우리의 생각과 지식이 좁은 틀에 갇히지 않게 하시고 항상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며 이웃을 생각하는 그런 사랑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공동체, 이곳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더 풍성하며 서로 기뻐하며 그렇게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